네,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 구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죠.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솔직히 이더리움 클래식이 뭐 대단한 퍼포먼스가 나왔었던 코인도 아닌데 빠질 때는 진짜 오지게 빠지는구나, 진짜 나 얘 손절해 버릴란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오늘 같은 흐름은 조금 답답해요. 왜냐면은 오늘 빠지는 코인들 보면은 뭐 피스 네트워크나 아발란체 같은 코인들은 그래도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았었어요. 도지 역시 최근에 화끈하게 올랐었던 부분도 있고요. 그런데 이더리움 클래식이 뭔가 주도적으로 크게 올랐다라고 한다면 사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물음표가 생깁니다. 그런데 일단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게 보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기대하고 있는 요소 딱 하나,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입니다. 어, 과거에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된다는 둥 만다는 둥 말이 많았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승인이 됐단 말이죠. 근데 사실 alt 대장이 뭐겠습니까? 이더예요, 이더. 그런데 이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떤 코인이죠? 아시겠지만 이더리움에서 하드포크가 된 코인이에요. 어, 하드포크가 된 과정 자체가 사실 매끄럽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얘가 과거에 이더리움이 이천십육 년쯤에 한번 해킹을 당하면서 그거를 복구하는 과정에 있어서 새로 만든 그거를 이더리움으로 냅두고 과거 거를 이더리움 클래식이라는 이름을 붙여놨기 때문에 사실 이 하드포크 되는 과정들이 매끄럽지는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라는 키워드를 달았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저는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거기다가 시총이 오조 원 정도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사실 잡코라고 볼 수도 없죠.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코인들의 장점이 뭐겠습니까? 초기 브이씨 물량 자체가 조금 없다는 점인데, 사실 저는 이런 메이저 alt들은 그냥 지속적으로 시장 플로우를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고 봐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일억이라는 역사적인 수치를 딱 써줘 놓고 나서 살짝 흔들리는 모습이라 하더라도 현재 저는 일억 돌파 후, 되돌파 후에 다시 한번 이억 뚜벅뚜벅 올라갈 수 있다고, 그런 시장이 연출될 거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 또한 alt의 대장인 이더리움을 따라서 같이 견고하게 올라갈 수 있다 보고요. 그리고 제가 정말 기대하고 있는 요소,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사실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이 전망도 반반으로 나뉘어요. 과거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비트코인 이티에프 된다 만다 말이 나뉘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승인됐고, 이번에도 이 블랙록과 피델리티 최소 열 곳에서 이더리움 이티에프 출시를 신청해 놓은 상황인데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비트코인 이 코인 하나만 이티에프를 승인해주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뭐 물론 비트코인이 이 코인의 근본이고 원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하나만 이티에프를 발행해야 돼라는 시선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더리움까지는 저는 괜찮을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런 수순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저는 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 자체가 조금 delay 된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그 기대감 하나만으로 시장이 좋은 훈풍을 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과거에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된다고 됐을 때 언제부터 시장 올랐죠? 거의 팔월 막바지 구월부터 시장이 삼 개월, 사 개월 동안 쉬지 않고 올라갔어요. 이번에도 저는 마찬가지일 거라고 봐요. 이더리움 이티에프 재료와 더불어서 반감기라는 빅 이슈로 이더리움 뚜벅뚜벅 올라가면서 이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다는 거 강조를 드리겠고, 사실 오늘 같은 시장 그리고 최근 같은 시장은 다들 조정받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죠. 그런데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은 여기, 여기 라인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라인이 어떤 라인이냐면 어, 이더리움 클래식이 이천이십사 년 들어와서 제일 의미가 있었던, 그리고 세력들이 작정하고 보여줬었던 그 무빙이거든요. 이 무빙의 윗꼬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윗꼬리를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장대 양봉 들어 올린 부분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이 구간에서는 가격 방어를 해주는 걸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고, 지금 주봉이 조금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봉 보세요. 주봉 보시면은 이 추세가 아직 절대 깨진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 잠깐 눌릴 수는 있어도 다시 한번 재펌핑 가능한 요 무빙이 반드시 나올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여러분 크게 겁먹으실 필요는 없다. 나만 이러는 게 아니다. 이더리움 클래식만 빠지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빠지는 장에서 거래량이 없이 빠지는 것일 뿐 세력들의 어느 정도 의지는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대응을 정말 잘 해야 됩니다. 사실 저는 존버하는 거를 그냥 무작정 존버하는 걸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그냥 존버를 하면 진짜 세월아 네월아요. 다른 사람들 대응 잘하고 물 잘 타가지고 이미 본전 탈출하고 수익 보는데 나만 아직도 물려있는 상황, 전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막 나도 우울해지고 수익 따는 사람들 좀 꼴보기가 싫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빠지는 구간에서 대응을 해 나가는 게 훨씬 더 상승장에서 파워풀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대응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특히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단순히 이런 뭐 뉴스라든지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겠죠. 돈이 결론적으로 어디에서 어디로 돌고 있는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하는데, 아시겠지만 이 이크를 흔드는 이런 고래 세력들이 어떤 지갑에서 어떤 지갑으로 돈을 주고받는지, 자금 이동을 해내면서 어떤 가격 라인에서 의미 있는 시그널들을 만들어내는지 이런 부분들을 포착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정보를 알고 매매를 하는 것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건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보고서들을 자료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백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십 퍼센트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십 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이티에프, 이더리움 이티에프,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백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레벨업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